A부터 J가 방에 투숙하는데 일 층에는 세 개, 이 층에는 두 개. 어이, 건물 문제네. 각 층에는 스키장에 보이는 한 개씩 있고 같은 방을 사용할 수 없는 사람 누군가? 라고 물어보고 있네. 자, 뭔가 느낌이 올 것 같아. 뭐가 느낌이 오냐면 얘는 확정된 게 하나도 없어. 전체 조건 봤더니 일 층에 세 개, 이 층에 두 개, 스키장에 보이는 거 하나씩 있고 한 방은 두 명씩 투숙한다까지 보고 나머지 확정된 게 없으면 주의에 A와 B는 이 층, B와 D는 같은 편, F와 D는 스키장에 보이는 방, 스키장 뭐 이쪽이라고 했기 때문에 F와 D는 스키장에 보이는 방 했고 F와 A는 같은 방, 그럼 F와 같은 방이 여기 들어갈 수밖에 없겠네. 그럼 확정된 거 나왔네. 그럼 내가 얘는 지워줘야겠네. 확정되지 않은 거. 어? 근데 얘도 확정되겠네. 여기 들어갈 수밖에 없겠네. B, H 들어가겠네. 어? 그러면은 얘는 여기 들어갈 수밖에 없겠네. 다 확정됐네. H도 스키장 보이는 방 쓴대. 그럼 H를 여기 집어넣으면 되겠네. 그러면 확정된 것, 관련된 것 끝났네. 나머지는 경우의 수. 정답 나오겠네. 보셨죠?